안녕하세요, 래똥입니다. 오늘은 무과금 뽑기 잠시 중단하고 성장에 모든 걸 투자하기 전 마지막 뽑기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쿠폰이 나왔길래 더보기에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잘 사용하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오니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가자. 바로 1뽑! 1뽑에서 보석을, 어우, 공유하기 이제 웬만큼 다 해서 안 나오나? 이제 1뽑을 하지 말아야겠구나. 오케이. 남은 것만 하고 1뽑은 안 하는 걸로. 껴! 껴! 자, 일단 다 가기 전에 일단 속성에서 요것도 이제 5장, 5장, 10장이 있으니까 5장, 10장, 10장이네. 오케이. 이렇게 있으니까 5장 한 장씩 돌리고 나머지 10장, 10장 돌려보겠습니다. 가보자이! 뿅! 그렇게 래똥이는 모두 날려버렸다. 에? 자, 10장씩 한 장씩은 안 해. 내놔! 가이우스. 와, 진짜 마지막 뽑기인데 왜 이제 한동안 뽑기 안 할 거라니까? 나 키워야 돼 이제. 들었지? 내놔. 얍! 또! 나이스. 하나 더? 에? 나이스 하나. 오, 나왔어 나왔어. 꼴꼴. 아하, 가이아 중복 공명 하나 추가.
우리의 연구가 인류의 존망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주세요.
가보자고. 여기선 짱열 나와라. 역시 국룰 하나 주면 바로 파란색. 안돼 안돼. 자, 오, 조각 있다. 조각 두 번 할 수 있네요. 조각에서 과연 뿅! 역시 1뽑은 무조건 파랑이다.
과연 역시나 파랑이다. 자, 14개인데 잘 모이길 바라면서 가자! 오! 뭐야? 마지막이라고 잘 주는 건가? 에. 아하, 포세이돈.
지금의 난 그냥 자유로운 현상금 사냥꾼일 뿐이야.
이제 이공명을 할 수 있네요. 포세이돈. 그래도 기원석 20개. 당연히 국룰로 파란색 나오겠죠? 기대를 하지 않고 무작 돌려! 어? 연속 두 번은 처음인 것 같은데? 와, 뭐야? 마지막 거 알았어? 뭐주니? 어? 오, 1,
어둠 속에 숨어있는 거울에 조심하도록 해.
오, 1공명 나이스. 너무 좋고 이번 건. 어우, good good. 이번 건 상타치지. 어, 기원석 엄청 빨리 모였네? 나이스 54개. 아, 이거 지금 흐름인데. 아, 가 말어. 욕심인가? 가? 에이, 모르겠다. 마지막. 마지막에 원래 안 가야 되긴 하는데 욕심이 과하면 주지 않긴 하는데. 캬! 역시! 아, 아낄걸. 에! 하고 나서 후회하죠. 오케이. 근데 그래도 마지막 뽑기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오, 3마리나 나왔어. 자, 공명. 최종 피해 10% 증가. 좋고요. 일로와. 포세이돈 투공명.
속고속이는
오, 제거 대상이 2개 된다고? 이거는 좋은데? 오, good good. 쓸만하겠어, 이제. 자, 가이아.
목도리가.
깡명. 오, AP 증가 20%로. Good good. 좋아요. 나쁘지 않았어, 오늘 수확이. 네, 이렇게 오늘 무과금 성장 몰빵 전 마지막 뽑기 진행하면서 누적 600뽑가량 진행했고, 마지막에 너무 잘 나와줘서 다행이네요. 70뽑에 3마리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성장을 많이 시켜서 무과금도 어디까지 클리어 가능한지 한번 진행해보면서 꿀팁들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래똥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봐줘요. 안녕.